안녕하세요, 석입니다. 어, 내려가봐 좀. 내려가. 어, 그래. 음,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럼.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 외부 활동이 조금 제한이 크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아졌는데 집에서 다들 뭐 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저는 집에 있어도 할 게 많아요. 할 게 많아서 야, 좀 이러지 마. 저리 좀 가. 집에 계속 있으면 솔직히 심심해요. 그죠? 그래서 요즘은 뭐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 많다고들 합니다. 게임은 뭐 플스라든지 닌텐도 스위치 뭐 이런 게임기처럼 콘솔을 이용한 것도 있겠지만 요즘 클라우드 이 시스템이 잘 돼 있잖아요. 게임사하고 이렇게 조율돼서 통신사하고 조율돼서 게임을 즐기는, 음, 그리고 또 모바일 게임도 워낙 요즘 잘 돼 있기 때문에 할 만한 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모바일 게임을 몇 개 해봤더니 상당히 그래픽이 어, 제가 생각했던, 제가 기억하고 있던 어, 그 이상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임을 즐길 때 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액정을 이렇게 터치하는 게 조금 감도가 좀 맛이 안 나잖아요. 맛깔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이제 게임패드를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중에 하나인 음, 샥스, 샥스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게 어, 모델명이 에스 파이브 원이에요. 물론 광고성 없습니다. 왜냐면 뭐 제가 돈 주고 산 거기 때문에. 음, 이게 최근에 이제 케이티하고 뭐 협약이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사은품처럼 이렇게 나온 게 있나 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케이티가 아닌데다가 그냥 테스트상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걸 한번 열어보죠. 뭐 사실은 어 제가 대강 안에를 살짝 봤더니 개봉, 미개봉 실이 없어요. 그래서 살짝 열어봤더니 별거 없기 때문에 어 개봉기, 언박싱은 뭐 대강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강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 제품이 한국 회사에서 어, 개발한 제품이라 이렇게 설명서도 그냥 한글 위주예요. 한글 위주고 꽤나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음, 뭐 구매해줘서 고맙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 대표님의 사인까지 들어간 <laughs> 뭐 이런 걸 주시네요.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충전 케이블, 이거는 C타입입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C타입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 다행이네요. C타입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게 사이즈만 한 요 정도만 더 컸으면, 이 파우치가 더 컸으면 어, 일수 가방으로서도 충분히 괜찮겠죠. 네, 어쨌거나 뭐 그렇게 또 그렇다고 어, 부끄러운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자, 요 안에 이제 게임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박스에 보니까 음, 요런 게 하나 보이네요. 이게 방향키, 십자 방향키인데 요걸 이렇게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을 보니까 꽤 작은 편이에요. 꽤 작은 편이고, 이게 좋은 점이 음, 안드로이드도 가능하고요. 애플이나 윈도우 오에스도 가능해요. 그리고 매핑이라고 그래갖고 매핑 모드가 있어요. 어, 샥스 같은 경우는 매핑 앱을 따로 제공을 하는데 꽤나 그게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매핑 앱을 많이 써보진 않고 요번, 어, 리뷰 때문에 몇 개의 매핑 앱을 다운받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래도 얘가 좀 매끄러운 것 같아요. 그나마. 네. 그리고 제품은 요렇게 늘어납니다. 근데 이제 패드를 끼우기에는 크기가 이렇게 늘어나는 가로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고, 어, 그리고 밑에 손잡이 쪽, 그립 쪽은 실리콘 커버로 되어 있는데 이게 빠지게 되어 있어요. 분리가 가능해요. 케이티에서 이렇게 협찬으로 해서 이렇게 뿌린 사은품은 컬러가 다르다고 합니다. 이 실리콘이 커버가 어, 닌텐도 스위치처럼 이렇게 색깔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어, 전체적인 재질감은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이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일단 슬림하고 작은 편이라 어, 파우치에 넣어서, 일수 파우치에 <laughs> 넣어서 들고 다니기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휴대성 꽤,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일단 조작감이나 이런 걸 좀 봐야 되겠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뭐라 그래야 되나, 아, 제가 플스포도 있고 엑박 그 컨트롤러도 써봤거든요. 써봤는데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쓴 게 닌텐, 닌텐도 스위치인데 닌텐도 스위치의 프로컨보다 그런 거에 비교를 하면 스틱이 좀 가벼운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탄성이나 어떤 마감도가 조금 음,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제 상세 페이지 보면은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볼 수 있겠지만 어, 매핑해서 이게 제대로 잘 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매핑을 한번 해볼게요. 이걸 해놔야지 혹시 뭐 스마트폰 게임 중에서 게임패드 지원을 안 하는 것도 어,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매핑이 좀 복잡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복잡할 거다라고만 생각했는데 샥스 전용 앱을 보니까 음, 꼭 그렇지만은 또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어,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몇 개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크게 뭐 어렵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우측에 이렇게 버튼이 생겨요. 버튼이. 자, 이 버튼을 이제 일단은 게임을 실행하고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요런 게 떠요. 네, 이거 이제 제가 이미 눌렀기 때문에 이런 게 뜨는 거고, 자, 왜 못 가니 전장으로. 자, 맞죠? 이제 이 버튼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런 것들을 편집하기 위해서 보시면 음, A 버튼, A 버튼을 누르니까 이런 게 떠요. 그럼 요걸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가져가면 돼요. 그리고 뭐 조준, 뭐 그 위에 이게 총알 바꾸는 게 있나? 하다 보면 이런 버튼들이 뜨는 거에 대해서 음, 뜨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버튼 하나하나 눌러서 편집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초반에 뭐 한 두 게임 최초로 시작할 때는 편집을 해야 되니까 게임에 집중을 잘 못해요. 뭐 그런 부분은 좀 있습니다. 일단은 음, 이렇게 하나씩. B가 없네. B도 여기 하나 옮기고요. 자, 그리고 엘 쓰리는 여기. 음, 뭐 딴 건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이 게임을 잘 모르니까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저장을 해볼게요. 자, 이제 매핑을 끝냈고요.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뭐 잘하는 게임은 아니지만 일단은 테스트를 위해서. 음, 스틱이 잘 먹히고 있습니다. 뛰는 게 조금 음, 껄끄럽네. 음, 뛰는 게 좀 매끄럽지가 않네요. 나름대로 몇 번을 이렇게 세팅을 한 건데. 어우, 못하는 게 여기서 티가 납니다. 이 매핑 앱이 꽤 잘 만들고 호환성도 좋은 것 같은데 조금 껄끄러운, 뭐라 그래야 되나, 좀 끊김이 있는, 약간 원활한 최적화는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유, 나 왜 이렇게 잘하는 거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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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뭐뭐뭐 이러지 마. 어디 갔을까? 아, 뛰는 게 막 따닥따닥 따닥 이래. 이게 지금 사십 킬을 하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두 당이 아니고 팀. 어, 계속 폭탄에, 수류탄에 맞고 있어요. 음흠, 저거구나. 이게 키를 다 못 외우니까 자꾸 보게 되네요, 제가. 뛰는 게 답답해. 하자 있는 애 같아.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매핑 앱을 몇 개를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일 매끄럽게 되는 것 같긴 해요. 허이, 도망 잘 갔어. 요거 결과까지만 한번 보죠. 맵을 알아야 다니지. 참네. 이제 네 명 남았습니다.
뭐 이 정도면 할만하네요. 매핑 이렇게 깔끔하진 않아도. 자, 끝났습니다. 자, 간단하게 매핑해서 게임 플레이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음, 전체적으로는 제가 게임 플레이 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최적화가 조금 덜 된 느낌? 이 제품이 샥스 제품이 어, 얘가 지금 모델이 에스 파이브 아이라고 했잖아요. 그 밑에 모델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시리즈로 패밀리가 있어요. 있는데 얘가 그나마 제일 좋은 거, 가격대로도 제일 비싸거든요. 비싼데 음, 얘한테는 아직 최적화가 안 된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업데이트가 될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금 최적화가 부족한 느낌? 그래서 아까 플레이할 때 보셨겠지만 좌측 스틱으로 어, 앞으로 가고 전진 후진 뭐 좌우로 가는 그런 게 조금 탁탁탁 끊기면서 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몇 번의 세팅을 계속 제가 이제 반복을 해서 맞춘 거예요. 맞춰서 그렇게 해놓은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쉬운 감이 있죠. 하지만 음, 전체적으로 볼 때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제품은. 제품은 꽤 괜찮고 아이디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거치대를 따로 들고 다닐 이유가 없고 그냥 여기다 꽂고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폰으로 게임하기에는 노안이 왔나 봐요. 눈이 너무 침침해. 그래서 이제 뭐 게임하는 일 별로 없지만 그런 거 한다 그러면 이제 태블릿으로 하거든요. 태블릿 같은 경우도 거치대가 있으면 그냥 그대로 일반 게임 패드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쉬운 감은 몇 개가 있긴 하네요. 스틱이랑 좀 이런 이렇게 움직였을 때 반으로 쪼개지는 느-, 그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긋나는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게임을 할 때 너무 집중해서 광란하게 막 하면은 이게 좀 이렇게 움직이는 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실리콘 커버도 격렬하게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씩 이렇게 벗겨지더라고요. 물론 나중에 이런 걸 교체를 하거나 뭐 이러려고 이렇게 만든 것 같긴 한데 좀 쉽게 벗겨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 십자키는 교체가 쉽더라고요. 이게 무조건 이렇게 빼니까 안 빠져요. 이게 툭 떨어지는 이런 건 아니고 좀 힘이 잘 지지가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십자키에 어느 부분을 보니까 이게 홈 같은 게 살짝 있어요. 한 군데. 요거를 손톱으로 밀어서 탁 떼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꼽으면 되겠죠. 뭐 근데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어쨌거나 뭐 집에서 지낸 시간이 많으신 분들, 많으신 분들에게는 재미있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꺼지겠습니다.